경기도 수원입니다.
제주도 흑돼지랑 지리산 흑돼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연해?
누르면 육즙이 나와요 그냥.
와. 돈가스 먹으면서 트러플 오일 준 적이 없잖아.
이게 신의 한 수야.
와, 진짜 맛있다.
일본 돈가스보다 여기 더 맛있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생태찌개.
얼려있던 녹은 거랑 얼지 않았던 애랑
다르지, 다르지. 생물이랑 다르지.
조미료의 그, 그 맛이 아니라
딱 채소의 향. 그.
해장하러 왔다가 술 취해서 가겠는데 이거 국물이 기가 막히네.
옆에다 하나 끓여주세요. 끊어지면 화를 내요.
와, 이거 맛있어 보인다.
디저트 먹으러 가야죠. 전문 파티시에가 만드는 와, 케이크가 엄청 많아요.
오리지널 티라미수 하나, 몽블랑 티라미수.
밥 너무 맛있어.
와, 치즈케이크 엄청 묵직하다.
자기가 시킨 거를 자기 앞으로 끌어.
푸드파이터들도 아니고.
이, 이 가게 오후 매상이야. <laughs>
와.
아니 근데 방송이 정말 잘, 만, 잘 만들었어. 짜는 그 팀이 생겼나 봐.
영양사 하나 붙었다니까.
그치?
여자친구 이제 생기면 데이트하고 그래.
점심 때 돈까스로 가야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 생태탕.
야, 이거 너, 그거 너무 따라하잖아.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